오늘은 집에 있는 장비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잘 지내셨나요, 여러분? 저번 주 캠핑 갔을 때 제가 촬영을 따로 안 해서 집에서도 시간을 보내고 친구들이랑 펜션으로 여행도 다니면서 조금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장비 리뷰에 대해서 한번 업로드를 해보려고 해요. 어, 많이 물어봐 주셨던 제품들이나 제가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벽 선반에 이렇게 조명을 가지고 있는데 예전에 한창 잘 가지고 다니던 제품이에요. 얘는, 얘는 이렇게 버섯 모양으로 생겨가지고 인기가 되게 많았던 제품인데 요즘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저는 알룹텍 삼십 사이즈를 쓰고 있고 제가 짐이 많지 않고 미니멀로 다니다 보니까 사십팔 사이즈까지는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현재는 삼십 사이즈만 사용을 하고 있고 이 아래에 있는 거치대는 원더아웃 제품입니다. 어, 요즘에는 비슷한 제품들도 많이 나오는데 저는 원더아웃에서 이 거치대가 거의 처음 나왔을 때 구매를 했던 제품이라 굉장히 오래전부터 사용을 한 제품인데 아직까지도 저는 이 제품이 제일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일단은 항상 들고 다니는 이 미니 사이즈 이 오르트립 제품 항상 가지고 다니고요. 얘는 제가 호명산 갔을 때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 패킹이 작아서 굉장히 잘 쓰고 있는 설거지통이에요. 제가 늘 가지고 다니는 이 귀여운 그 인포멀웨어 트레이도 혹시 몰라서 가지고 다니고 있고요. 얘는 간식 먹을 때 너무 좋아서 제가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얘는 설거지통. 수세미 담아다니는 망인데 수세미가 굉장히 잘 안 마르잖아요. 넣어서 이 채로 말리면 안에 있는 것도 굉장히 잘 말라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 개구리 모양 수세미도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얘는 원더아웃 제품의 파우치예요. 얘가 좋은 게 이렇게 안에 보시면 수납할 수 있는 구멍이 이렇게 여러 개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구멍이 여러 개가 있어서 귀여운 조미료통들을 여기 이렇게 쏙 꼽아서 가지고 다닐 수가 있어요. 이거는 롬버스 랩에 있는 냄비 받침대예요. 이게 이렇게 늘어나서 냄비를 두 개까지도 올려놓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어가지고 원래는 언더아웃 제품을 들고 다니다가 얘가 써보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요즘에 너무 잘 들고 다니는 아이템이에요. 얘도 여기에 항상 이렇게 꼽아놓고, 그리고 집게, 혹시 모를 여분의 집게도 가지고 다닙니다. 양념통을 이렇게 안에 담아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얘도 원더아웃 제품이에요. 원더아웃 제품이 심플하고 예쁜 제품이 많아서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단점이 뭐가 들었는지가 헷갈려요. 그래서 이렇게 이름을 귀엽게 뒤에다가 붙여놨어요. 이렇게. 그리고 항상 가지고 다니는 이 보울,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 귀다리 보울은 마운틴 리서치 아나초 보울이라는 제품입니다. 조금 처음에는 무거워서 아, 좀 별론가 했는데 쓰다 보니까 뭐 차로 다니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컵이에요. 아나초 컵입니다. 얘는 팔백짜리 사이즈여서 저는 커피 마실 때 물 끓이는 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걸로 컵라면 같은 거 끓여 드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물 끓이는 용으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컵! 얘는 유니프레임 제품이 아니고 스노우피크 제품이에요. 지금은 단종됐는데 사이즈가 엄청 작아가지고 음, 저같이 음수량이 좀 작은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컵이지만 뭘 많이 마시시는 분들에게는 너무 작은 사이즈여서 추천은 따로 하지 않습니다. 음수량이 작은 저 같은 사람이시면 추천드려요. <laughs> 무라코 디자인 제품이에요. 제가 전에 솔캠 갔을 때 여기서 햄 구워 먹었었는데 그때 한번 사용하고 아직 다시 사용을 하지 못한 제품인데 철판이어서 이 위에 고기를 구워 먹어도 되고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얘를 여기 이렇게 꼽아서 이렇게 판으로 사용을 하는 거예요. 고기 구워 먹으면 굉장히 괜찮을 것 같은데 제가 고기를 아직 못 구워 먹어봐서 다음번에 꼭 화로대에 한번 고기를 구워 먹어보겠습니다. 제법 텅텅 비었네요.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백마코펠입니다. 어, 저는 왕초 언니 십육 사이즈를 쓰고 있어요. 이게 제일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사이즈여서 제가 후라이팬 유목민이었는데 얘는 진짜 최고예요. 근데 얘는 뭐 말하지 않아도 너무 잘 알고 계셔서 따로 설명은 하지 않을게요. 아무튼 십육 사이즈를 쓰고 있습니다. 아, 이제 바로 옆으로 넘어오면 테이블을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이 테이블은 에이치엑스오 오크 화이트 제품입니다. 이게 굉장히 예쁜 우드 테이블이에요. 이거 워낙 유명해져서 이제 모든 분들이 다 잘 알고 계시는 제품인데 굉장히 예쁜 제품이에요. 예뻐요. 그거 말곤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냥 예뻐요. <laughs> 그리고 높이가 조금 낮아서 남자분들이 쓰시기에는 사실 조금 허리가 아프지 않을까. 왜냐면 여자인 저도 어, 좀 낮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얘는 예티 데이트립이라는 제품이고 여기에 보이시면 이 고리에 사이즈를 안에 어떤 거를 넣느냐에 따라 이렇게 여기에도 걸고 여기에도 걸고 이 아래에도 걸고 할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솔캠 다니시는 분들한테 강추하는 제품인데 사용을 안 할 땐 이렇게 납작하게 접어버릴 수도 있고 여기 이 부분에 자석이 붙어 있어서 이렇게 뗐다 붙였다 할 수 있어요. 일 인용으로 혼자서 쓰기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루 디자인 웍스의 제품인데 런치백이라는 제품이에요. 여기 이렇게 지퍼를 열면 안에 이렇게 보냉 기능이 있는 이런 제품인데 얘는 음, 하, 비추입니다. 제 기능을 못하는 느낌? <laughs> 이거는 터널거푸님한테 추천을 받아서 너무 잘 쓰고 있는 코펠인데 솔로스토브 제품이고 이렇게 안을 열면 세 가지 스팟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근데 얘를 정말 너무너무 막, 막 쓰고 있는데도 기스도 많이 안 나고 너무 잘 쓰고 있어서 굉장히 좋은 제품이고, 물 빼는 이 트레이를 여기 제일 큰 사이즈 이 위에 올리면 물을 버려야 되는 제품을 사용할 때 이렇게 물 버리는 용으로 쓰기 아주 좋아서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어요. 이거는 터널가뿌님이 너무 잘 쓰고 계셔서 제가 따라 샀어요. <laughs> 이렇게 인아웃 블랙 제품 두 가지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네루 디자인웍스 접시, 플레이트 두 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젓가락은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있고요. 이렇게 칼, 포크, 수저 이렇게 한 방에 가지고 있-, 다닐 수 있는 제품으로 가지고 다니고 있고, 여기 스노우피크 삼백오십 캔 쿨러에다가 이렇게 다 한 방에 껴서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제 잡다구리 존인데요. <laughs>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라인프렌즈 호즈키고, 이 옆에는 토르박스 미니어처 버전입니다. 잡다구리들을 여기다가 담아놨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선물 받은 제품들이고, 여기는 롬버스 반합, 그리고 스노우피크 kettle. 이거는 친구가 호신용으로 <laughs> 선물해준 망치인데 아까워가지고 못 쓰고 있어요. 저 보온병. 그리고 이거는 네이버후드 아니고, 이거는 이렇게 저번에 제 떡꼬치 만들어 먹었던 아시무크래프트 꼬치고요. 그리고 그 아래층은 이것도 쿨러인데 지금 잘 안 써서 이 안에 이렇게 잡다구리 파우치 같은 제품들을 다 담아놨어요. 이거는 패치라는, 패치 썬데이라는 브랜드의 가방인데 제가 물통 담는 가방으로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이 뒤쪽으로는 제 침낭, 그리고 니모 오라 저 매트를 넣어놨고요. 그리고 이거는 일본에서 <laughs> 가져온 그 쓰레기 봉투 거는 그 스노피크 가빙 프레임 미니어처 버전 같은 제품인데 제가 밖에서는 사용을 잘 안 해서 여기 집에 시에라 걸어놓는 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위층에는 이렇게 여기다 또 이걸 걸어서 컵을 이렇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스노피크 가방 이 안에도 잡다구리, 뭐 아이스티나 뭐 이런 것들을 넣어놨고요. 제가 어, 그리고 얘는 냄비인데 이렇게 이거 예전에 제가 태안 캠핑 갔을 때 사용했었던 것 같은데 얘는 집게와 세트예요. 집게랑 이렇게 찝어서 이렇게 사용을 한답니다. 얘가 화이트라 저는 기스가 굉장히 많이 날 거라고 걱정을 했는데 코팅이 잘 되어 있고 빨간 음식 묻어도 색깔이 변하지 않아서 정말 잘 쓰고 있어요. 일단 너무 예뻐가지고 잘 쓰고 아끼고 있는 제품이랍니다. 그리고 이거는 원래는 앤드원더 쿨러예요. 근데 저는 디팩처럼 그냥 아이템 담아 다니는 용으로 쓰고 있는데 제가 요즘에 미니멀하게 캠핑을 많이 다녀서 거의 여기 있는 것만 제일 많이 쓰고 있어요. 제일 자주 쓰는 제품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여드리면 씨투 서밋 수건. 되게 작은 사이즈죠. 씨투 서밋에 세 가지, 세 가지 수건이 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흡수력이 얘가 제일 좋아서 얘가 열어보면 제일 흡수가 잘 되는 재질이어서 제일 애용해서 쓰고 있어요. 세 가지 다 써봤는데 흡수는 얘가 제일 잘 되더라고요. 제가 머리숱이 많아서 <laughs> 흡수가 잘 되는 제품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얘는 미니 호즈키 가지고 다니고 있고, 얘는 다른 분들이 사용하는 거 보고 저도 구매했는데 이렇게 열면 안에 빨랫줄이 들어있어요. 근데 이게 백패킹 갔을 때는 어, 데이지 체인을 챙겨서 다닐 수가 없어가지고 이런 미니멀한 빨랫줄 겸 조명걸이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엄청 사이즈도 작아서 이렇게 안에 쏙, 쏙, 쏙 들어가! 들어가! 이렇게 쏙, 쏙, 쏙. 여기에 항상 들고 다니는 제 골제로 두 개 미모 필로우고요. 제가 진짜 베개 유모민인데 이거는 진짜 편하게 잘 베고 자가지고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필로우예요. 얘는 백패킹용 굉장히 작은 사이즈입니다. 원래는 오토캠핑용으로 이렇게 큰 사이즈여서 빛이 더 강한데 음, 얘는 확실히 무거워요. 그래서 백패킹 다니는 날은 저렇게 작은 사이즈를 들고 다닙니다. 이거는 전에도 보여드렸죠? 바로 코인 티슈입니다. 백패킹 다닐 때는 물티슈를 다 챙겨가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코인 티슈로 들고 다니고 있어요. 얘는 음, 뭐 어떤 제품이냐면 그냥 들고 다니기는 조금 민망해서 이렇게 숨겨서 가지고 다니는데 <laughs> 제 일회용 화장실입니다. <laughs> 이거 쿠팡에서 구매했고요. 소변을 보면 고체로 변하는 가루가 들어있어서 정말 위급한 상황일 경우에 사용합니다. <laughs> 음, 헤드랜턴이에요. 크레모아 헤드랜턴을 넣어서 다니고 있고, 이거는 뭐 너무 유명한 제품이라서 따로 꺼내진 않겠습니다. 스노피크 스토브도 하나 담아서 가지고 다니고 있고, 이렇게 이어플러그도 하나 넣어서 다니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일회용 칫솔인데요. 이빨을 너무 닦고 싶은데 닦을 수가 없다 할 때 이걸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많이 담아서 갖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일본 여행 갔을 때 좀 옛날에 샀던 제품이고, 이렇게 열면 장바구니로 변해요. <laughs> 귀엽죠? 쓰레기나 뭘 담아야 될 경우가 있을 때 담으려고 항상 가지고 다니는 제품입니다. 저희 강아지랑 너무 닮아가지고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얘는 하이커 워크샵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비가 오거나 산에 가거나 짐을 내려놔야 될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거를 펼쳐서 깔아주는 제품이랍니다. 예쁘죠? 일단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키티버니포니에 있는 이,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돗자리인데 안에 두 가지 돗자리가 들어있는데 바닥에 이렇게 깔고 여기에 이제 비가 오거나 나와봐, 일로 와봐. 옳지. 올라가봐, 거기. 옳지. 어, 이렇게 <laughs> 이렇게 들어있답니다. 자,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어서 비가 오거나 바닥이 더러울 때 깔고, 전 솔캠이다 보니까 제품들을 다 작은 것만 갖고 다녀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사이즈를 깔아서 이 위에 짐 같은 걸 올려주고 작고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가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얘는 카페키친의 돗자리예요. 얘가 <laughs> 저기요, 나와주시겠어요? 나와, 나와봐, 나와. 접어서 비켜줄래? 선풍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두 가지 사이즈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제품은 모두 크레모아 제품이고, 이거는 이제 작년에 나왔던 그 네이버후드 콜라보 제품이에요. 그리고 얘는 새로 나온 사이즈 큰 천사십 블랙 컬러입니다. 얘가 좋은 게 바람이 훨씬 세고, 그리고 얘는 이제 리모컨으로 작동이 돼서 얘는 최근에 구매를 한 제품이에요. 바람이 확실히 얘보다는 훨씬 세더라고요. 집 안이나 실내에서 사용하기에는 얘도 나쁘지 않은데 밖에서 사용하기에는 바람이 좀 약해서 얘를 사용해봤더니 훨씬 세더라고요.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제가 좋아하는 물병들이 이렇게 가득가득 있는데요. 저는 물을 사가지고 다니지 않고 싸가지고 다녀서 물통을 정말 좋아하는데 좀, 좀 특이한 날진 콜라보 제품들을 좋아해서 이렇게 모으고 있는데 날진 신상 컬러가 나왔어요. 이렇게 심플한 컬러가 나와가지고 이것도 이렇게 여기 넣어놨고, 이거는 빔즈 날진 콜라보 이렇게 제품이고요. 얘는 스투시, 스투시 콜라보 제품이고, 그리고 무라코 디자인이라는 브랜드의 물통이에요. 이거 정말 많이 물어봐 주셔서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얘는 슈프림 작은 사이즈 날진이고, 열어서 이 아래 부분 잡아당기면 이렇게 펼쳐져요. 그래서 이렇게 물통으로 사용 가능한 백패킹용으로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물을 다 먹고 나면 이렇게 돌려서 넣고 잠가주면 끝! 그 스노우피크 테이블, 오젠라이프 테이블이고요. 여기는 계란, 계란 담아다니는 이 구짜리 통, 이거는 사 구짜리, 이렇게 두 가지 제가 일본 여행 갔다가 구매해왔거든요. 되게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솔캠을 다니다 보니까 저 큰 사이즈는 잘 안 쓰게 되고 얘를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그라인더는 리버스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손힘이 좀 약해서 이거 그라인더 가는 게 좀 힘들어서 저는 거의 드립을 많이 마시고 있고, 저는 스노우피크 제품 요거, 요거 사용하고 있습니다. 토일 파우치에 담아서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이 안에 보시면 이렇게 안에 장갑, 토치, 그리고 불을 한 번에 태울 수 있는 성냥. 이거 원입구에게 선물 받은 제품인데 아직 한 번도 못 써봤어요. 이게 불을 한 방에 붙일 수 있는 성냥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생겨가지고 엄청 커서 다음에 화롯대 한번 써봐야 되겠어요. 울프앤그리즐리 화롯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얘는 여기 집에서 펼치기에는 너무 지저분해질 것 같아서 옆에 사진을 같이 올려놓을게요. 굉장히 가벼워서 아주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저 거치대는 제 인친인 칸초 오빠가 선물해 주신 제품인데 직접 만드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너무 잘 만들었죠. 이렇게 뭐 올려놓기 너무 좋아서 여기 이렇게 올려뒀고, 그리고 그 옆으로는 원더아웃 제품이죠. 이것도 이제 워낙 유명해서 많이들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위에는 백패킹 가방입니다. 하이퍼라이트 마운틴 기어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저는 제일 작은 사이즈의 사우스웨스트 제품이에요. 제 첫 백패킹 가방입니다. 제가 제일 아끼는 조명, 엠비언텍 턴플러스라는 브랜드의 조명입니다. 얘가 정말 예쁜데 무겁기도 해서 저는 오토캠핑에선 주로 사용을 안 하고 차박을 할 때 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차 안에서만 사용하고 있고, 이 아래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불이 켜져요. 이거를 일, 이, 삼, 사, 사 단계까지 이렇게 밝기 조절이 됩니다. 얘는 조명이 진짜 오래가서 제가 충전을 언제 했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날 정도여가지고 굉장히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여기는 집 팬트리인데 조금 큰 이런 아이스박스나 텐트, 타프, 그리고 이소가스, 스토브들 같은 거를 여기 넣어놓고 있어요. 얘는 이제 에코플로 제품이고 델타투 파워 뱅크이고, 저 뭐야 예티 half gallon 사이즈를 쓰고 있고요. 뒤에는 이제 다로쿡 제품, 그 위에는 이제 망치, 망치랑 팩 있고, 여긴 이소, 그리고 여기는 부탄가스, 그리고 팩, 그리고 여기 핫팩, 여기도 이 파우치 있고요. 저기도 디팩, 그리고 여기는 트란지아 스토브, 저기 발포 매트. 오늘은 집에 있는 장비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았고요. 어, 장비가 다 뿔뿔이 흩어져 있어가지고 차에 있는 제품들도 있고 창고에 있는 제품들도 있어서 그 제품들은 이 탄으로 다음에 올려보도록 할게요. 안녕.